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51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뒤에서 부는 바람이라 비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여기서 6번을 치면 될 것 같아서 잠깐 비닐을 좀 뜯겠습니다. 바람도 불고 해서 사실은 7번 치면 될 것 같은데 3개월 동안은 5번 아이언부터 피칭 아이언까지는 제가 로마로 아이언과 함께 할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같이 하고 싶었던 브랜드고, 이게 아이언 좀 비싸거든요. 200만 원이 좀 넘어서 저한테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사진 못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시타를 해보고 있습니다. 대형 골프샵 가면 제품 있으니까요. 한번 기회가 되면 꼭 쳐보시고. 조금 열렸는데 바람 덕분에 아마 좋은 결과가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너무 많이 봤나? 너무 많이 보고 너무 많이 쳤나?
한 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다행히 들어갔습니다. 방금도 조금 조마조마했죠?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275, 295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뒤편에서 바람이 불기 때문에
밀리면 나가는데 살았네요. 피칭 웨지를 치겠습니다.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9번이네. <laughs> 조금 길 수도 있는데 조절을 잘해서 쳐볼게요. 앞에 맞아야지.
내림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4컵 받습니다. 내리막 보고 치세요.
너무 살살 쳤나?
이번에 아마 또 파3였던 것 같거든요. 그럼 오늘 어쨌든 6개 아이언은 다 한 번씩은 쳐본 거니까. 192m네?
여기는 183m 거리의 파3홀입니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긴 채 쳐야 되는데 그냥 오늘 로마로 가져왔으니까 5번 아이언을 쳐볼게요. 최대한 길게 보낸다 생각하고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많이 안 나가네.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나가니? 네, 158m 보냈습니다. 야마하 어프로치 웨지를 들었고요. 어우, 짧았어. 이제 마지막 홀이고요. 정리를 하면서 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툭툭 걸리지? 뒷땅이 엄청 많이 났는데 방금. 안 보고 싶은, 아, 지나갔어. 네, 못 친 거를 안 보고 싶은데 그만 보기를 못 눌러서. 마지막 홀입니다. 576m군요.
왼쪽으로 휘어진 570m 거리의
아, 이렇게 스카이샷이 많이 나니. 거리 봐라 이거. 네, 다시 한번 쳐볼게요. 부끄럽네.
570m 거리의 파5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참고하세요. 좋습니다.
정리를 하면서 쳐야지. 데이비드 고반발 제품 드라이버를 쳤었어요.
수행할 차례입니다. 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참고하세요.
가장 긴 5번 아이언을 치겠습니다. 로마로 제품입니다. 기회가 되면 여러분도 꼭 한번 쳐보시고요. 이게 아니야. 너무 왼쪽으로 당겨쳤어요. <clears throat>
맞은편에서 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7번 칠게요. 아니다. 6번 치자. 그나마 오늘 많이 안 쳤던 6번 아이언을 한 번이라도 더 쳐보는 걸로.
잘 친 것 같긴 한데 좀 슬라이스가 심하게 났습니다. 141m 정도 되네요. 피칭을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왔다 갔다를 엄청 많이 하네. 저 9번을 치겠습니다. 자, 9번을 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크린이지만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잘 올라갔죠? 이제 퍼팅을 하겠습니다.
왼쪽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대로 못 올렸네? 이달 말에 혼자서 치앙마이를 가게 됐는데 아마 그때 로마로 제품 다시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골프장은 한 두 군데 정도 예약해서 갈까 하는데 못 찾네? 네, 마치겠습니다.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